안녕하세요. 창큐TV 열정맨입니다. 오늘은 창업 예정이거나 업종 변경을 생각하시는 기존 사장님들 업종 선택하는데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죠. 그래서 삼성카드 블루데이터랩에서 아주 흥미로운 자료가 공개되어 나름 분석해서 인사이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삼성카드 블루데이터랩에서 제공한 분석 자료는 2023년 6월에서 8월까지 카드 매출 기준 자료이며, 지역은 서울, 부산, 대구 3대 광역시의 외식 트렌드 분석입니다. 1년치 자료가 아니어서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참고하기엔 충분히 좋은 자료인 것 같아서 공유드립니다. 메뉴 데이터를 보유한 포스 업체인 나이스 시니 데이터와 함께 만든 자료라 더 신뢰가 갑니다. 다양한 분석 자료가 있긴 하지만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자영업을 하시거나 예비 창업자들에게 도움될 만한 자료만 정리해 봤습니다. 주요 분석 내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외식업의 성장세는 어떠한가? 누가 외식을 많이 하는가? 두 번째는 누가 어떤 메뉴를 언제 먹는가? 세 번째는 메뉴 소비와 상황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가? 주요 핵심 내용은 이 세 가지인데, 조사 분석에 따른 인사이트는 총 9가지인데 제가 생각하기에 좀 유용하다 싶은 7가지 정도만 요약해서 정리했습니다. 첫 번째는 외식 및 소비 트렌드입니다. 오프라인 외식은 엔데믹 이후 증가하였으나 2024년부터는 주춤하고 있으며, 식재료 등의 물가 상승으로 인해 외식 건당 단가는 2003년 대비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젊은 층의 외식 이용은 상대적으로 높으나 영유아 자녀가 있는 부모의 경우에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배달앱을 이용하는 횟수는 2019년 대비 3배 증가, 2020년 대비 2배 증가했으며 코로나 시기였던 2021년과 22년과는 큰 차이가 없으며 배달앱을 통한 결제가 지속 증가하고 있다 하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최근의 배달의 민족 수수료 인상도 이러한 데이터를 봤을 때 더 이상 배달앱에서의 이탈은 없다고 판단해서 수수료 인상을 강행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두 번째 인사이트는 메뉴별 연령대 주문량 데이터입니다. 돼지고기 구이와 갈비 구이는 분석 대상 전 지역, 전 연령대에서 가장 선호도가 높은 메뉴로 나타났습니다. 주문량 기준 top 15개 메뉴로는 첫 번째 돼지고기 구이, 2등이 갈비구이, 세 번째는 일반 김밥, 돈가스, 물냉면, 치킨, 소고기 구이, 볶음밥, 칼국수 등의 순위로 나타났으며, 서울의 top 1, 2 메뉴의 비중이 대구, 부산 대비 낮은 편으로 서울의 경우 메뉴 소비가 대구, 부산에 비해서는 다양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장 사회활동을 많이 하는 연령대인 20대와 40대의 주요 소비 품목 또한 돼지고기, 갈비, 소고기, 치킨 등 고기 메뉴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 인사이트는 런치 메뉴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직장인들이 점심에 가장 선호하는 메뉴는 무엇일까요?
바로 돈가스입니다. 그 다음 순위는 순댓국, 백반, 칼국수, 짜장면, 김치찌개, 부대찌개 순이었습니다. 이 분석 자료의 기준월이 2023년 6월에서 8월까지임에도 불구하고 순위에 칼국수가 있다는 게 눈여겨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알기에 칼국수는 겨울 메뉴라 해서 계절 지수가 굉장히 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조사 시기가 여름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선호도가 있다는 것은 계절 메뉴로 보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인사이트는 메뉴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짜장이냐 짬뽕이냐 항상 고민이실 텐데요. 데이터로 보면 짜장이 짬뽕보다는 선호도가 높으며 서울에 비해 상대적으로 부산, 대구는 짬뽕의 선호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대구, 부산의 경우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는 음식에 대한 지역 세계에 반영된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다섯 번째는 기온과 주문 건수입니다. 조사 대상 메뉴였던 물회 칼국수를 비교했을 때 물회보다는 칼국수가 기온과의 상관관계가 낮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특히 부산은 서울, 대구에 비해 기온과 관계없이 칼국수를 선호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기온과 주문 건수의 상관관계의 경우에도 서울은 계절 메뉴에 대한 상관관계가 강한 경향을 보였습니다. 여기서 상관계수란 기온에 따른 차이를 말하는 건데, 가령 더우면 많이 먹다가 시원해지면 매출이 뚝 떨어지는 이런 메뉴를 상관계수가 높은 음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여섯 번째 인사이트는 혼밥 주문에 대한 데이터입니다. 영수증당 주문 건수 한 개인 혼밥으로 추정되는 외식 주문 건수는 전체 주문 건수의 약 28% 정도였다고 합니다. 특히 아침 오전 시간대 혼밥으로 추정되는 주문 건수가 많습니다. 점심시간 또한 약 33% 정도가 혼밥을 하거나 더치페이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혼밥을 하는 사람들의 메뉴는 점심과 저녁이 동일한 편이었습니다. 일곱 번째 인사이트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마라탕입니다. 중고등학생이 주 타깃인 메뉴로 소비 시간대도 다른 메뉴와 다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점심시간대 외에도 점심과 저녁의 중간 시간대에도 주문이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삼성카드 외식 트렌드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인사이트를 제공했길 바라며, 창업과 업종 변경을 고민 중이신 분들, 외식업계에서 성공적인 전략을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됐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창큐TV 열정맨이었습니다.